안녕하세요. 하빠꿍 출판사의 최미희입니다. 카메라가 고장났어요. 그 책과 나 여섯 번째 회예요. 그 인류학으로 결정, 책을 통해 온갖 곳을 가보기. 그 요 잔문, 그러니까 책과 나에 대해서 쓴 요 짧은 잔문에 이게 핵심 장이 여기예요. 제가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에 그 읽을 책이 없어서 되게 무료하고 지겨운 시간을 보냈다고 지난 회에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우리 남편이 처음으로 제 요거 방송에 그 호응을 했는데 자기도 이십 대에는 되게 힘들었대요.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늘을 이고 살기에는 하늘이 <laughs> 너무 무겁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인류학으로 결정, 책을 통해 온갖 곳을 가보기. 그래도 공부를 제대로 해보게 그 대학원에 가보면 어떨까? 독학보다 나은 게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다. 모 대학교 경제학과. 경제학으로 여기가 제일 유명해요. 모 대학교 정치학과. 예, 여기도 되게 좋아요. 인기 있어요. 모 대학교 인류학과. 아, 서울대죠. 이 세 개 중에서 고르다가 인류학으로 선택을 했어요. 인류학에는 생판 못 들어보던 이야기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지난 십 년간의 독서와는 다른 책들이 있었다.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들 이야기가 있었다. 어떻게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런 세상만 있겠어. 다른 세계가 분명히 있지. 책과 세 번째 큰 만남이었다. 어, 인류학과는 별로 이렇게 인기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학교 공부가 취업, 뭐 장래, 뭐 이런 거로 결정이 났잖아요. 그 공부, 그, 그 고, 공부 내용이 어떠냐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에, 인류학은 좀 그 인기가 없는 과였어요. 그리고 이제 들어본 적도 별로 없죠, 사람들이. 근데 여기 책은 굉장히 재밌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제 지금 옛날에 살았던 사람들 얘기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하고 제, 정말 생활하는 게 다른 나라, 민족, 그런 전혀 다른, 정말로 다른 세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 민족지라고 해가지고 에스노그래피라고 그러는데, 그 소설도 아니고 어, 문학작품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 사회과학서적이라 해서 이론적으로 막 이렇게 논리적으로 쓴 거, 요것도 아니고 요 두 개의 중간쯤에 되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민족, 부족, 나라, 사람들이 어떤 특정 집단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최대한으로 자세하게 얘기를 하는 그런 그 형태의 글쓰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 다른 나라 사람들에 대한 책을 읽게 된 거죠. 음, 우리가 그 비행기를 타고 다른 나라를 가서 살아보고 이런 건 되게 어렵잖아요. 시간이나 돈이나. 근데 책이라는 건 정말 좋아요. 아주 적은 비용으로 굉장히 많은 경험을 하게 해주잖아요. 저는 진짜로 신났어요. 그리고 현재가 영원할 것이다. 내가 알고 있는 세상, 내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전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정말 해로워요. 그럼 여기서 기회가 있고 만족스러운 사람은 좋겠지만 여기에 기회가 없고 그 불만스러운 사람들은 평생 그렇게 살다가 많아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건 정말 신나는 공부였어요. 나는 시간을 거슬러서 먼 옛날까지 가보고 싶었다. 또 나는 이런 세상 말고 다른 세상을 알고 싶었다. 온통 벽으로 둘러싸인 이런 세상 말고 다른 세상이 필요했다. 위쪽으로도, 그러니까 시간을 거슬러서 위쪽으로, 옆쪽으로도, 공간을 넘어서 다른 곳으로, 위쪽으로도 옆쪽으로도 멀리 멀리 가보고 싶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고 지구상의 온갖 나라 사람들의 사는 이야기를 듣고 싶었다. 책이란 이런 바람의 거의 유일한 수단이기도 했고 여행길을 함께 가는 유일한 친구이기도 했다. 제가 이제 다음에 기획하는 책들이 여행인데 이 여행은 이런 경험이에요. 이런 종류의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사람마다 이제 여행 그러면은 생각이 다르겠죠. 이런 게 여행이고 여행의 목적, 필요 이런 게 있을 텐데, 저는 그 내가 살고 있는 이곳 말고, 그러니까 다른 형, 다른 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또 나와는 다른 사람들, 그리고 그래서 인간에 대한 이해가 넓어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인간에 대한 이해가 넓힐 수 있는 그런 여행을 말하는 거예요. 견문도 있고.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 그 다음에 인간에 대해서 아는 것이 이렇게 폭넓게 해주는, 아주 많은 경험을 갖게 해주는 그런 의미의 여행. 그래서 이제 다음에 이제 기획하고 있는 책들이 이런 건데, 이런 고민이 좀 구체화돼서 이제 뭐 나오면 이제 제가 소개를 해드려야죠. 이러저러한 이유로 공부에 빠져서 한번 살아보겠다는 바람은 불가능했고 공부는 늘어졌지만, 예, 대학원에 갔는데 방해가 좀 많았어요. 이것저것 일들이 많아서 제가 대학원을 굉장히 오랫동안 다녔고 십일 년 동안에 석사학위 받고 끝났어요. 어, 근데 뭐, 그러니까 제가 조금 어려움이 많았어요. 음, 그 얘기고요. 하지만 그건 그거고 제대로 길을 들어선 것 같았다. 맞아요. 나는 항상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것 말고 다른 세상을 보고 싶어 했다. 적응도 안 되고 적응해서도 안 되는 세상에 놓여 있었기 때문이었다. 생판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에 기뻤다. 제일 처음 읽은 책이 아프리카에 사는 하우자족 이야기였다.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티위 사람들, 호주요. 호주에 사는 원주민들 얘기, 누에르족. 이건 인류학자들이 하도 연구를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부족이에요. 아프리카에 있어요. 필롱, 필리핀의 일롱곳, 그 루손섬 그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 얘기요. 일롱곳 사람들 얘기. 어, 이건 역사인류학 책에서, 역사인류학 쪽에서 읽었고, 멕시코의 차물라. 아, 이건 언어인류학에서 읽었는데요. 무진장 재밌어요. 그러니까 문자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이 그 전문적으로 그 나라의 역사를 외우고 있는 전문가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무슨 큰 행사나 공식적인 일을 하면 이 사람을 불러다가 어느 대목을 이렇게 연행하는 거죠. 구술인데 뭐 리듬도 있고 뭐 이렇게 하겠죠. 멋있고 말도 멋있게 하고. 근데 사람들이 아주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문자가 없어도 사람의 그 이 머리를 통해서 그러니까 역사를 쭉 말로 말로 구술하는 거예요. 쭉 이어져 내려온 자기 역사를. 그리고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공연이에요, 일종의. 그래갖고 아주 좋아한대요. 그래서 큰 행사 같은 게 있으면 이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거죠. 문자가 없어도 역사는 있어요. 이걸 아 직접 들어볼 기회가 있으면 정말 환상적일 것 같아요. 그쪽 얘기 읽었고요. 미크로네시아의 캐롤라인 제도. 그 태평양에 보면 섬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무슨 제도 무슨 제도 뚝 묶어서 일종의 나라, 부족 뭐 이런 형태로 살아가잖아요. 그 해양의 삶은 우리 육지의 삶하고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바다를 근거로 생계 활동을 하는 거잖아요. 아, 여기도 참 재밌어요. 이 얘기도. 여기 트로브리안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도가 있는데 여러 개, 여러 개 읽었어요. 사람들 사는 모습은 굉장히 멋있어요. 인간이 어떤 환경에서도 적응해서 살아나가는 거는 놀라운 거예요. 그 경이롭고. 아프리, 아프리카가 아니라 그 위쪽에 열대 사막 있잖아요. 중동에. 거기서 사는 사람들 얘기도 너무 신기해요. 우리는 그 더워서 사막에서 물도 없고 어떻게 살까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 더운 모래바람이 은총이고 축복이래요. 그 덕에 자기네들이 산다고. 인간은 놀라워요. 추운 여기 이것 말고도 여기 요것만 썼는데 우리가 에스키모라고 날 음식을 먹는 사람들 이 뜻 아니고 실제로 이누잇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부족 자기 정식 명칭은 이누잇. 그 사람들 얘기도 재밌어요. 그러니까는 책을 통해서 온갖 곳을 여행하는 거 이거 정말 신나는 거예요. 돈도 적게 들고. 응. 그저 읽었던 책들인데 충분히 읽지도 못했지만 아, 더 많이 읽어야죠. 어느 날 문득 아프리카에서 중동으로, 멕시코와 동남아로, 태평양에서 호주까지 온 세계를 책을 통해 다녔다는 생각이 들었다. 특히 이제 원시 종교에 대한 지식은 내게 대단한 경험이었다. 상상의 날개를 달아주었다.
요거 일 부는 요만큼만 찍는데요. 그 이렇게 생각이 꽉 막히고 이제 여기서 답이 안 나오고, 제가 지난 회에 말씀드렸듯이 이십 대는 정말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까지는 정말 힘이 들었어요. 읽고 싶은 책도 없고 도대체 공부를 해도 막 트이고 막 이러는 게 없어요. 답도 없고. 그래서 이십 대 때는 도대체가 하늘을 이고 살기에는 하늘이 너무 무겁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생각이 트여야 인생도 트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상에 날개를 달아줬어요, 인류학이. 예, 그게 신, 신나서 하고 또 앞으로도 계속 하고 있고요. 이 부에서 또 나머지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